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딸드리안 벨트레 지금 데뷔 첫해 메이저 올라와서 2024시즌 막바지까지 왔는데요. 분명히 콜업될 때만 해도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꼴찌였거든요. 지금 어떻게 하다보니까 가을야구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성적은 뭐 별로 아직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와일드카드 순위표에서 4등이고 바로 위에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랑 3경기 차이 나고 있어요. 뜨뜻하지 않게 가을 야구의 꿈을 키우게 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 백스 오늘 첫 번째 상대는 휴스턴입니다. 아우 휴스턴 성적 되게 좋네. 얘는 현실 야구선 지금 망하고 있던데 거의. 아 딸드리안 벨트레 3할 3리 타율의 1.016 OPS 홈런 14방. 오에야꼭첫 타석에 이렇게 어 플라이가 뜨더라. 자 지금 한 경기 한 경기가 아쉬운 상황인데 3대 0으로 끌려갑니다. 아 이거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아니네 야, 지금 6회까지 우리 무득점인데 다시 한번 2-4-1로 점수를 한 점이라도 따라가자 자 2루에서 아 도로 성공 나이스 자 이제 주자 득점권 야 나이스 야 이거 애매하다 아 아무리 코빈 캐롤이지만 살았어 나이스 야 이거 발 진짜 빠르구나 이 홈에서 아웃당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여유있게 사네요, 홈에서. 자, 작피더슨, 큰거한 방이면, 즉시 동점. 우와! 오, 나이스! 야, 너무 잘 맞았다. 바, 어, 우중간 갈라스. 야, 한점차 경기가 됐어요, 지금. 잘 온다. 과연, 오, 인타! 3대3 동점. 아이고, 아, 왜 그래 야! 아, 얘들 꾸이루더라 사람 기분을 되게 좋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계량 실점으로 해버려 <laughs> 이게 뭐야 아, 순식간에 8대3이 됐어요 아부다이 <목소리> <이야! 목소리> 우리 딸들리안 벨트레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목소리> 선드타자 출루 성공 아니 사실 5점 차지만 우리가 이기닝 한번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구리일 주니어도 그냥 뜬공 선두 타자 출루를 했지만, 극점 실패. 오늘 첫 경기, 3대3 동점까지 만드는 건 좋았는데, 결과적으로는 9대3 대패를 당했고요 자, 휴스턴 상대, 2차전 갑시다. 맨날 4번이었다가 3번이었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아. 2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서. 아하. 일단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안타를 맞든지 할텐데. 아, 예! 아니, 나 몸쪽 직구를 이렇게 잘 쳤다고? 하 <laughs> 야, 선제 솔로포! 오늘은 선취점을 에리조나가 가져갑니다. 시즌 15호 딸들이 한 벨트레로 친 홈런 중에 가장 놀라운 홈런입니다, 지금. 몸쪽 높은 곳은 아예 건드리지를 못하는 코스인데 97마일짜리 포심을 지금 잡아당겨서 홈런을 만들었어요. 살다보니 또 이런 일도 생기네요. 아야 어, 오늘 우리, 우리 선발 아 로드리게즈야 또실점 하면서 역전을 당했어요. 야 이번에도 컨셉 괜찮았는데. 중견 수플라이. 이게 정수차가 좁혀지질 않고 8회까지 흘러왔습니다 또. 얘는 공이 그렇게 안 빠른데? 잠누 뚫었다. 야 이루까지 이루까지. 오. 어. 수비 요단 알바르즈인가 엉망 진창이네 아주. 아, 시즌, 18번째 지이타하요 이렇게 많이 쳤어, 이루타를자따라가 보자. 무사 루야 무사 루 코빈, 캐롤. 어? 아 가지 아, 가지마. 어? 야, 왜 그래? 어이 o 자동으로 왔 b 리 t now 지이 e 내가 조작을 안 했는데 이렇게 됐어. 여러분 o 세합니다 홈에서 공이 빠진 걸못 보고, 늦은 것 같아서 3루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얘가 자동으로 홈으로 달리네, 다시. 야, 이거 뭐, 어떻게 내가 이걸, 말로 설명할 수가 없네. 얘들아, 내말좀 들어봐봐. 더가우 친구들아. 자, 이렇게. 2차전도 패배. 어차피 질 거였어. 지금 홈에 들어갔어도, 이길 수가 없는 경기였어요. 자, 마지막 3차전 갑니다. 수입 위기. 스코어 0대1 한점 끌려가고, 4회 초 선후타자. 아, 볼렛 골라 나갑니다. 야, 선두 타자, 출루 성공이고. 아이고, 도루. 아. 살아! 오, 살았어. 와, 시즌 5호 도루. 아직까지 성공률 100%입니다. 자, 아, 이제 주자 득점권. 작 피더슨. 아잇! 자, 아, 피더슨, 삼진. 프리엘 주니어. 똑 떨어지는 거아니야 아니구나. 아. 무득점. 3대0. 아우 6대0. <laughs> 아이 많이 했네. 야, 뭐 3년 전 수입을 당하긴 당하는 건데 오늘 딸들이 아니 볼레추르만한번있고 안타가 없거든요. 2 4 23루입니다. 홈는 10대이지만 안타는 하나 쳐야겠다. 와, 이 나이스. 2타점. 2타점 적시타. 이거는 뭐가 잘못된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잘못한 게 맞습니다. 요번 주루는 아, 딸드리안 벨트레의 퇴근 주로 아, 지금 굉장히 중요한 3연전이었는데 한 경기도 못견지고 샌프란시스코랑 5경기 차이로 벌어졌어요. 가을 야구에서 좀 많이 멀어진 느낌이죠 이제 5경기 차라고 하니까. 아, 이제 휴스턴 지나가고 텍사스가 왔습니다. 텍사스도 성적이 굉장히 좋네요. 그럼 애리조나는 지난 영상부터 시작해가지고 5연패를 달리고 있고요. 자, 오늘 수비부터 시작. 우야. 아 경사까지는 안 됐고요. 아이고, 지원하게 털리는구나 오늘 또. 코리시거가 말루먼을 쳤고요. 딸드리안 벨트가 첫 타석에 들어서기도 전에 말루먼을 맞았어요 우리 팀. 5대 0으로 끌려가고 오늘 선발은 쉬워집니다. 이야. 가진 볼이라고 생각했는데, 루킹 3진을 먹었습니다. 거의 잘 걸르는 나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자, 그리고 케텔 마르테 투런이 터지면서 5대2 부점따라갔고요풀펑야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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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이야. 왔다. 아이스 들어올 수 있나? 이거? 한점 따라가고, 딸드리안 벨트에 2루까지 자, 파팩트 타고. 한, 지금 공한 10개 던지게 하지 않았나요, 그래도? 자, 작피더슨, 큰거한 방. 아, 못 가, 못 가. 야, 나이스, 작피더슨. 자, 크리스티안 워커, 대충 쳐도 한점더낼수 있어. 어? 가는 거 아니야? 아, 아 아니구나. <laughs> 캐스터 콜이 약간 홈런 칠때 하는 거여가지고, 살짝 설렜네. 역전 리런인줄 알고. 5대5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맥스 슈어저가 그래도 좀 털렸어요. 이야! 아이, 늦어. 이야! 씨. 아. 반우죠 일루 땅볼. 7회까지 5대5 동점 상황이 유지가 되고 있고, 무사 일루 찬스, 7회 말. 후스터는 벌렌도가 릴리프로 나오더니, 헥사스 오니까 또 이볼디가 나왔어요. 삐 아, 일루간 뚫었다. 자, 좋아. 무사 일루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거, 호들갑. 호들갑 노노. 야, 누가 보면, 무슨 3타점 싹쓸이 친줄 알겠다. 어? 어떻게? 계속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와, 자피더스는 오늘 좀 된다잉. 야, 인정 이루타. 자피더스는 역전 이루타가 나왔고, 무사 2, 3루 찬스가 계속됩니다. 오우 예, 아닌가? 아, 아니야? 어우, 세이 <laughs> 뛰면서 아, 또 너무 조마조마했네. 어? 주로 망했을까봐. 야 그래도 5대 빵 경기를 7대 5로 역전을 시켰어요. 예리조나. 나 막어. 막을 수 있어. 제발. 그렇지. 아시 연패 탈출. 자, 텍사스 상대로도 굉장히 어렵게 경기가 출발을 했는데 이거를 그래도 7대 5로 뒤집습니다. 5대 빵을 7대 5로 뒤집은 경기. 1차전 승리 가져가고요. 자, 텍사스 상대로는 지금 2연전입니다. 마지막 경기. 어? 야 오늘은 또 디그롬이야? <laughs> 수어저가 1차전에 나왔길래 아 디그롬은 지나갔나? 이러고 있었는데 순서가 또 이렇게 돼? 어, 딸드리안 벨트의 제이콥 디그롬을 처음 만나는 날 어? 아니야! 뛰어! <laughs> 오! 페텔마르테랑 코빈캐롤이랑 백투백을 쳤어요 지금 여기서 큰거 한방이면 백투백투백이 됩니다 어이구 에이씨 아우 역전당했어 아, 뭔가 위태위태하다 했는데 4대3으로 텍사스가 앞서가고 8회 말 2사 주자 없습니다 후수가 호세르 클레어로 바뀌었고요 아, 초구에 상류관을 뚫었는데 이게 2사 이후라 2사 이후라 어떨지 모르겠어요 득점이랑 연결이 될지 어? 대주자 교체됐어 아, 경기 중간에 교체돼서 나가는 거 처음인데 아, 대주자 썼고 삼진을 당했네 야, 우리 마지막 공격 이루타 안타 나이스 끝내기 아이고 연장 가고요 아 딸들이 아니 없잖아 지금 라인업에 오 다시 5대5 11회 막아 막았어 우와 이야 이걸 이기네 이렇게 연장 11회 말에 루어디스 구리엘 주니어 선두 타자로 나와서 승부치기 상황이니까. 바로 끝내기 안 타치고 6대5 승리. 2연전 수입 가져갑니다. 텍사스 상대로. 자, 이래서 오늘 영상 시작하고 3연전을 내리지면서 조금 슬프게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바로 두 경기 메꿨어요. 어, 다시 와일드카드 4위에 복귀를 했는데, 경기차, 승차는 아직 4경기 차이. 그래도 한 경기 주였습니다 다시. 자, 다시 한번 기적적으로 살아나고 있는 에리조나 다이아몬드 백스 이번에는 미러키 우리 홈에서 3연전 어 메리킬리 삼삼진 스타트 좋아 야, 2회 초 오늘 수비부터 시작 깔끔 야, 지금 4회 이사까지 왔는데 안타를 하나도 못 쳤어요 에리조나 아잘 쳤... 탐루정렬 우와 아! 진짜 안타치기 힘드네요. 고해말 아, 2, 4, 1루입니다. 오늘 안타가 없고요뭐 어, 경기를 어떻게 뒤집을 방법도 안 보이고, 왜 안타가 안 되는 걸까? 아, 너무 늦었어. 참. 진짜 영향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메이저 올라와서 친 홈런 중에 가장 영향가가 없어보이는 느낌이야 이제 5대3 두 점차가 됐는데 이거를 어떻게 9에 투아웃인데 이걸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니 언타야 아, <laughs> 안타 보는 순간 잠깐 설렜다 야 미러키 상대로 이렇게 1차전 패배 근데 오늘 은근 딸드리안 벨트에 무한파 경기가 없는 거 아십니까 자 2차전 갑시다 <laughs> 미러키 1선발인거 같은데 프레디 페랄타 자 우리가 코빈캐롤 2런포로 2대0 먼저 앞서가고요 아우 타격 존 작아진거 봐라 얘 프레디 페랄타가 잘하나봐 오우씨 중전 한타 나이스 자 오늘은 첫 타석부터 안타를 치고 시작을 하고 자 작피더스 아이고 도우사인 아이 타이밍 못잡았다 작피더스 미안 싸인 났을때 뛰어줘야되는데 아, 야. 아, 진짜 던져, 달릴라 그랬는데 제가 너무 갑자기 던져가지고. 미안해, 때려보지 마. 감독님 화났겠는데? 자, 아, 이제 사인 안네요 감독님. 아, 삼진. <laughs> 자, 우리가 야금야금 점수를 벌리고 있습니다. 4대 0이고요왔와 따가 아닌가? 아이, 나이스. 자, 오늘 멀티 히트. 자피더슨이번에맘 놓고 쳐 도루 사인 안 나왔다 야맘 놓고 치세요 어? 어떻게 다, 달려 달려? 오 넘어갔어 작전 이런 거안 내고 그냥 맡겨놓으면 홈런 칠수 있는 선수인데 괜히 감독님이 도루 사인 내고 이래가지고 아까 3진 먹고 기분 나쁘게 잘했어요 작피더슨 시즌 25 경기 6대0 화해의 하이파이브. 자 그리고 2차전 승리하면서 시리즈 1승 1패. 자 이거 무조건 위닝을 가야 된다. 그래야 가을야구를 가든 말든 하죠. 자, 마지막 3차전. 자, 오늘 상대 선발은 브랜든 우드로 프고 아, 요 경기에서 요번 시리즈 위닝이 달려 있습니다. 자, 결국에 볼넷 골라 나가고 2412로 해서 우원 킬러. 자키더스 어떻게? 아까비오 경기가 굉장히 치열합니다 3대3 동점이 됐어요 2사 주자 없고 5회만 오 한강대 왔어 다시 앞서가는 솔로포 <laughs> 야 한강대 짚고 와가지고 못 치는 걸 아까 한 102마일 정도 이렇게 와야지 66마일은 홈런이지 시즌 17호 야 요번 홈런은 역량가 만점 야, 너무 깜짝 놀랐다 야, 초구에 그냥 한강대 왔어요 직구가 코빈 캐롤까지 솔로포 터졌구요 2점차 5대4 3진 먹지마 아유 먹지마 자, 그나저나 우리 이겨야 됩니다 말루 오 나이스 추가 점수 미러키한테 1차전 내줬지만 2,3차전 다 잡으면서 위닝 시리즈 잘했다 자 오늘의 결승파점 딸드리안 벨트레 순위 한번 봅시다 반경기 차 줄였네요 또 요번 3연전으로 샌프란시스코 애들도 열심히 하는데 빤나게 3.5경기 차이가 됐어요 이제 다음 일정이 이제 우리 콜로라도랑 3연전인데 샌프란시스코는 아 볼티모어랑 붙어, 너네 볼티모어 우리 좀 믿을 수 있지 않나? 전력이 81승 하고 있네 지금. 우리 샌프란시스코 좀 두들겨 패줘요. 미친 듯이 두들겨 패줬으면 좋겠는데 볼티모어 형들이 오늘 방송의 마지막 3연전 시리즈 콜로라도 로키스 상대입니다. 요 비슷한 시기에 샌프란시스코는 강팀 볼티모어를 만난단 말이죠. 우리는 좀 약한 콜로라도를 만났으니까 여기서 어떻게든 좀 엇갈린 그런 성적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2사 아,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석인데 얘 뭔데 보스야? 칼 펀트리? 삼유관을못 아, 들었지만 내 안타. 나이스. 아, 첫 타석부터 안타. 신고했습니다. 어, 코빈 캐롤 3 6홈런에 90타점이야, 지금. 어우야. 그래서 사람들이 코빈 캐롤, 코빈 캐롤 하는구나. 그런데 이게 타구가 이게 2루 땅볼자 두번째 타석인데 득점권 찬스입니다 애리조나가 선치점 하나 뽑았고요 오, 아까부터 볼만 살살 던져가지고 어허 아이고야 드리볼 아이. 그리고 여기 콜로라도 왔는데 좀 홈런 좀 치고 그래야 되는거 아닌가 아 <laughs> 잠깐만 일단 공을 맞춰야 홈런이 되든 홈블이 되든 할텐데 오야 야. 어어 일루! 아 아웃이야? 야 일루수가 공을 떨어뜨렸는데 이게 또 아웃이 되네 어쨌든 1대0 스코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5회초 2사 1루 상황 콜로라도인데? 쭉쭉쭉? 콜로라도인데? 아아 <laughs> 야 그런거 하지마 창피하니까 제발 어 쿠빈 캐 솔로포 나이스 2대0 자, 조던 힉스가 6이닝 무실점 잘 맞고 있고, 자 콜로라도 상대로 1차전 그래도 승리. 어? 에유헤니오 수아레즈 올라왔네요 다시? 확장 엔트리라 그런가? 우리 딸드리안 때문에 마이너로 밀려났던 원조 그 주전 3루수인데 다시 메이저 콜업이 된것 같습니다. 자, 콜로라도 상대 2차전. 앤드루스 아저씨도 오랜만에 라인업에 들어와 있고 자, 오늘 첫 번째 타석 1 4 1루. 야. 선택 기가 막히겠는데. 오야어 아니야 오안 나갔어 왔다 한 가운데 선제 투런 아 이제 콜로라도에 온게 실감이 납니다. 야 이게 시즌 몇 호죠 지금? 18호? 자, 콜로라도는 오늘 수입하고 끝내자니. 앤드루스와 벨트의 투자 자, 이번에는 3회 초 선두타자 아 자꾸 이렇게 바보 같은 소리를 내게 되지 아 놀라운 건 이게 방송을 안 켜고 집에서 혼자 게임을 할 때도 이런 소리를 낸다는 거예요 에이. 아. 폴로라도 와서 지금 애리조나 실점을 한 점도 안 하고 있어요 잘 치자, 이번에는. 아이잘 치자니까. 와잘 어, 치자니까 병사를 당했어. <laughs> 경기가 8회까지 어떻게 왔습니다. 1사 주자 없이 다코타 허드슨으로 바뀌었어요, 투수가 중전! 아, 아 달려! 나이스. 내안타 순식간에 2사 1, 2로 변했고, 크리스티안 워커. 아이 본레 본래... 이사 말로 구리엘 주니어 안타 하나만 오 아닌가 타보 아잘쳤는데 이게 득점이 안 되고 끝나는 게 너무 불안한데 지금 파레나 볼펜 돌아가고 삼자 범퇴 나이스 야홀시월드오2 차전도 우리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위닝 확정입니다 지금 잘했다. 자 마지막 3차전 오늘 영상의 마지막 경기고요. 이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서 지금 열 경기 연속 안타. 그때는 올라온 지 너무 얼마 안 됐을 때였어. 지금 말하면서 쳤는데 되게 잘 쳤죠? 멀리 안 가네. 메리켈리, 힘내, 볼내 주지 말고. 어, 하지 마. 아, 메리켈리 자꾸 주자를 쌓아 매인인마다. 오리구니 브리엘 주니어이파점 역시다. 아2대3 오늘도 앞서가고요. 자2대1한점 차로 쫓아왔고 1사 2루 상황. 어서 해도. 아이 나이스. 아유 가브리엘 모레노 토랑포 나이스. 이건 이겼다. 자2 이닝만 막으면 되는데 왜 이래? 하지 마. 어서대3아 아, 뭔가 넉넉하다 싶었는데 이게 팔에 좀 펼렸어요 지금. 2사1 이루입니다. 이거 슛이 잘해야 된다. 1루. 야이한 점차 상황에서 구회를 이제 어떻게 막느냐? 일단 추가 점수가안 나왔고, 자 마무리 올라와서 원아웃, 투아웃, 아 동점, 연장 갑니다. 이렇게 해서 딸드리안 벨트레한테 전경기 안타를 칠수 있게 해주려는 건가보다 그런 거네. 야시페로 1-4-2루, 참 이게 3연전 수입한다는 게 쉽지가 않네. 아잘 쳤는데. 늦었어. 오 코빈캐롤 안타 제발 막아줘 막아 아유 5대5 자 다시 11회 11회 우리 무득점 에이씨 야 이거 스윕 했어야 되는데 아 마지막 경기에서 망쳤네 딸드리안 벨트레도 5타수 무한타 경기가 됐고요 오늘 11경기 다른 때보다 조금 경기수가 적죠 11경기를 소화를 해서 3연전 스윕을 당하면서 시작한 것 치고는 선방했는데 11경기에 6승 5패 승패 마진 플러스 1을 채웠고요 저기, 뭐야, 지구 순위표는 볼 필요 없고, 와일드카드 순위표에서, 세인트루이스랑 시카고 컵스랑 공동 1위가 되면서, 지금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팀이 두 팀이 여기 들어와서 그런 건데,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와일드카드 순위표 4등 자리는 지키고 있고, 우리 바로 위에 있는 샌프란시스코랑 3경기 차이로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한 경기 차이는 줄였습니다, 지금. 두 경기 차이까지 따라잡았고, 남은 경기는 이제 9경기. 맞나? 9경기 맞나? 중요한 거는, 다음번 일정에 샌프란시스코 맞대결 3경기가 끼어 있다는거 그래서 어쨌든 다음번 영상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오늘의 살드리안 벨트레 오늘 그래도 좀 11경기에 홈런 4방 장타가 좀 나왔죠 그리고 타율이 3할 3리로 시작을 했는데 3할 8리니까 약간 상승을 했고 그 오늘도 도루 성공하라 했고 그 다음에 OPS 역시 1을 넘긴 상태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항상 저의 최대 감, 관심사, 상진 퍼센테이지, 28.3%인가? 뭐 그렇게 시작을 했을 거예요 오늘. 떨어졌을 것 같은데 오늘은 느낌에. 오, 25.3%, 3%를 떨궜습니다. W A R은 벌써 3.5를 찍었어요. 이게 올스타 브레이크에 콜업돼서 올라온 신인인데 전쟁이 3.5라는 거. 하나 궁금한 게 혹시 신이랑 레이스에 딸들이 아니 들어갔을까 해가지고 보는 건데. 오. 올스타 브레이크에 콜업됐는데 딸드리안 벨트레가 지금 내셔널리그 신인왕 레이스에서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1등이 요시노부 야마모토. 신이왕을 타기는 힘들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 순위표에 이름을 올린 것만 해도 대단하다. 이정우가 사라졌네, 신인왕 레이스에서. 자, 일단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다음번에. 애리조나 다이아몬드 백스와 딸들이한 벨트레가 가을 야구를 갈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십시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